어제 교섭단체 대표연설에 나선 국민의힘 주호영 원내대표가 지난 정부와 민주당을 향해 날선 비판을 내놨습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부정부패 의혹이 국회의 위신을 떨어뜨린다고 지적했는데 야당은 자기 반성부터 하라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안희재 기자입니다.
한국 정치는 여전히 사류라는 반성으로 연설을 시작한 주호영 국민의힘 원내대표. 국회가 불신받는 7가지 이유를 언급하며 가장 많은 시간을 이른바 내로남불, 그것도 민주당과 문재인 정권의 언행 불일치를 꼬집는 데 썼습니다.
이전과 이후가 다르고 여당일 때와 야당일 때가 다릅니다. 양당 공이 이런 현상이 있지만은 특히 민주당에게서 두드러집니다. 경제적 지속 가능성을 위협함은 물론 물리적 생명 차례의 의혹이 걸린 대기질은 우리는 공직자로서 직무와 관련하여
인사와 재정, 입법, 적폐청산 과정, 전 정부의 언행 불일치 사례를 조목조목 짚어가며 비판했습니다. 본회의장에 출석한 이재명 민주당 대표를 두 차례 비판했는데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여러 가지 부정부패 혐의를 받고 있는 것은 더불어민주당뿐만 아니라 국회 전체 위신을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야당 의원들의 고성과 야유가 터져나오기도 했습니다. 야당을 향한 비판 도중 같은 당 의원들이 박수로 환호하자 이를 제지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의원이 된 이래 한 번도
민주당은 집권 여당이 무대책으로 일관했다고 평가절하했습니다.
자가당착의 유체 이탈입니다. 정치의 신뢰 회복은 남 탓이 아닌 철저한 자기 반성에서 출발해야 함을 명심하길.
이틀간 교섭단체 대표연설에서 여야가 거친 말로 대부분 책임을 미룬 탓에 상호 신뢰에 바탕을 둔 협의의 모습은 당분간 기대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SBS 안희재입니다.